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정말 부동산 광풍의 시대를 겪으면서 우리는 엄청난 버블을 만들어냈고 그 대가를 이제 한꺼번에 치러야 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집값이 너무 올라서 사람들 엄두도 안 낼 때 영끌이 나타났죠. 빚투 안 하면 거지된다. 또 그렇게 집값은 올랐습니다. 이 퍼센트대의 대출금리, 무제한으로 풀리는 유동성을 바탕으로 집값 폭등했고 집을 사지 않은 사람들 벼락거지로 조롱하는 그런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고금리의 시대가 오면서 모든 게 얼어붙었죠. 자산의 수축기, 부동산은 폭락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이 갑자기 무너지면 너무나 많은 타격을 입죠. 정부는 이 상황을 최대한 이연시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빚내서 집 사라 이런 정책을 했습니다. 레고랜드 사태에서 촉발된 채권시장의 경색 문제, 또 둔촌주공에서 불거진 피에프 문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는 방법, 가계한테 또 조금이라도 여유 있는 사람들한테 빚을 내서라도 이 물건을 사주라고 하면서 이 상황을 끌어왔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모두가 살아날 걸로 기대했지만 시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 풀렸다고 하면서 지금 강남 집값 천정을 뚫었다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지만 정말 이 가격을 모두 지켜낼 수 있을까? 형사정책연구원에서 얘기했던 십오 년 가격도 지키지 못할 상황 지금 여기저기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올해 두 달밖에 안 지났죠? 근데 법정관리 신청한 건설사만 일곱 곳에 달합니다. 미분양이 급증하면서 자금난 견디지 못한 건설사들 다 손들고 있어요. 신동아건설, 대저건설, 삼부토건, 안강건설, 대우조선해양건설, 벽산, 삼정기업까지 두 달 만에 이름 있는 건설사 일곱 곳이 기업회생 절차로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밀어놨던 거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무너지는 모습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대기업들은 안전한가요? 대기업들도 자금난에 허덕이고 있죠. 롯데건설 본사도 판다고 합니다. 팔십 년부터 본사로 사용했던 잠원동 본사 부지 매각, 이것까지 포함해서 일조 원 정도 규모 자산을 유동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수도권의 창고, 뭐 임대주택 리츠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내다 팔려고 하고 있어요. 그만큼 자금 압박에 대한 우려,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지금 직면하고 있습니다. 금호건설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죠. 부채 비율 육백 퍼센트에 육박하고 단기 순손실 이천이백억이 넘어갔습니다.
올해 분양하는 물량들이 성공하지 않으면 굉장한 위기가 닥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분양에 나서는 사업장 대부분이 지금도 안 팔리고 있는 지역들, 미분양 위험이 큰 지방 지역에 몰려 있는데 이게 잘 되면 좋아질 거다. 이런 기대를 갖기에 시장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분양 예정 물량 가운데 칠십칠 퍼센트가 지방 사업장이죠. 미분양이 쌓이면 자금이 안 들어오죠. 자금이 안 들어오면 유동성 위기 현실화됩니다. 최근에 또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죠. 홈플러스가 법정관리에 들어갔는데 이 문제에 부동산 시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엠비케이가 홈플러스에 대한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을 했습니다. 부도가 난 게 아닌데 법정관리를 신청을 했죠. 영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빌린 돈에 대한 대출 이자 또 임대료 이런 부담이 너무 커서 기업회생을 신청했어요. 여기 납품하는 업체만 천팔백 곳이 넘고 임직원만 이만 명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이죠. 지점도 백이십육 곳이나 있는데 여기에 돈 빌려준 채권자 또 임대료 따박따박 준다고 해서 여기 물건 사준 펀드들 지금 날벼락을 맞았어요. 작년에 홈플러스에 일조 삼천억 정도를 메리츠 금융그룹에서 빌려줬습니다. 홈플러스 팔 퍼센트가 넘는 고금리로 기사에는 나왔지만 거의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 이자로 돈을 빌려줬는데 이번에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이거 채무조정해달라 이런 식으로 나오면 메리츠도 타격을 입습니다. 홈플러스가 망하는 걸 막고 구조조정할 수 있게 가려면 법원은 채권단의 희생도 요하죠. 강제로 이자를 낮추거나 채권액 자체를 다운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돈 빌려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됐어요. 홈플러스가 메리츠에 주는 이자, 연 이자로 천억이 넘습니다. 이거 깎아주지 않으면 우리 망하니까 조정해달라, 이걸 염두에 두고 절차에 들어갔어요. 메리츠 증권, 캐피탈, 화재 합쳐서 일조 삼천억가량 되고 다른 금융기관들도 여기에 엮여 있습니다. 근데 금융권 돈 빌려줄 때 아무런 담보 없이 빌려주지 않죠. 그래서 홈플러스가 갖고 있는 모든 부동산 신탁에 담보 제공돼 있고, 그래서 이자 안 내고 기한이익 상실 이오디 상황에 처하면 담보 팔아서라도 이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회생 절차와 상관없이 강제로 부동산 처분해서 빌려준 돈 회수할 수 있는 것 메리츠 쪽의 입장이죠. 이번 사태 굉장히 이례적인 사태입니다. 사실 공생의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죠. 여기다 돈을 빌려주고 이자놀이하는 금융기관이나 또 돈을 빌려서 레버리지를 활용해가지고 자산을 투자하는 엠비케이나 돈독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완전히 부딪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국민연금도 여기에 돈 투자했었죠. 육천억 정도 투자했는데 지금까지 절반 정도 회수했는데 여기가 지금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가서 난리가 났습니다. 부동산 펀드들도 난감한 상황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유는 홈플러스 인수한 다음에 여기 갖고 있는 부동산을 엠비케이가 여러 곳에 팔아 넘겼습니다. 근데 이거 팔 때 비싸게 팔고 싶었죠. 그래서 홈플러스가 이거 사가면 대신에 우리가 너네가 이걸 개발하든 매각을 하든 상당 기간 걸릴 수 있으니 그동안 장기 임대차 그것도 시세보다 높은 금액으로 임대료 줄 테니까 이거 사가라 하면서 팔았어요. 그렇게 사들인 부동산 펀드들 지금 임대료 꾸준히 나올 거라고 가정하고 이 돈을 투입을 했는데 채무조정 시작되면 현재 임대료 조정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펀드 다 깨지는 상황이 되니까 지금 날벼락이 떨어진 건 맞습니다. 펀드 입장에서 임대료 조정이 현실화되면 당장 배당 이익을 챙겨줄 수 없죠. 임대료 하락은 나중에 매각을 통해서 차익을 보는 구조, 이런 구조를 짜놨는데 자산가치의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여기다 돈 맡긴 투자자들, 또 이 펀드 믿고 대출해준 은행들 배당이나 이자를 주기 어려워지고 손실이 커지게 되니까 크게 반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부동산 펀드 말고도 엠비케이가 홈플러스 부동산 여기저기 팔았다고 했죠. 디엘그룹도 이걸 샀습니다. 전국 홈플러스 부동산 중 다섯 개를 사가지고 이거 용도 변경해가지고 새로 개발하려고 땅을 일단 매입을 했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 안 좋으니까 개발 계획은 접어두고 다시 팔까 어쩔까, 어쨌든 임대료는 나오니까 좀 시간을 끌어보자 이러고 있었는데 임대료 낮추게 되면 매각 계획 또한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홈플러스 사람들이 오기 좋고 대부분 도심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이거 용도 전환했을 때 오피스텔 주상복합 이런 걸로 개발하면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들인 회사들이 있는데 부동산 시장 꽁꽁 얼어붙고 있으니 이들 이걸 유지하기 굉장히 어려운 입장이 됐습니다. 정리해서 얘기를 하면 엠비케이가 홈플러스를 사는데 국민연금이 육천억 정도 투자를 했죠. 근데 삼천억밖에 못 돌려받았는데 지금 나자빠진 거예요. 또 이거 운영하는데 메리츠가 일조 삼천억을 빌려줬는데 물론 담보 잡고 빌려줬는데 이거 이자 못 내겠다고 나자빠진 겁니다. 홈플러스 경기가 침체된 상황이죠. 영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산을 매각하는 방법을 택했어요. 근데 어떻게 팔았느냐? 임대료 많이 줄 테니까 비싸게 사줘. 그래서 부동산 펀드, 건설사들 이런 데들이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운영도 안 되는데 임대료 너무 비싸다. 우리 감당 안 된다. 회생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엮여있는 건설사들, 운용사들, 또 금융기관들 지금 다 이 손실을 같이 나눠줘야 하는 상황 맞닥뜨리게 됐어요. 홈플러스가 법정관리에 들어가고 롯데건설도 이 위기에서 자유롭지 못하죠.
홈플러스 동수원, 서울 금천, 영등포, 부산 센텀시티 이거 담보 제공할 때 롯데건설은 신용보강을 했습니다. 지금 대출 만기 오 개월도 안 남았는데 여기 홈플러스들에서 임대료 못 내겠다 이런 상황이 됐으니 이오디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오디 생기면 롯데건설 그 책임을 같이 지어야 하죠. 롯데건설은 자금 보충 약정 등 신용공여를 확약을 했기 때문에 유동성 부문에서 더욱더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상황 닥쳐 있습니다. 오천팔백억 규모의 선순위 대출, 이 원금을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상환 방법은 다시 돈을 빌리거나 아니면 자산의 매각밖에 없는데 이렇게 안 좋아진 상황에서 금융기관에서 다시 돈을 빌려줄까요? 그럼 시장에 이렇게 큰 규모의 물건이 쉽게 팔릴 수 있을까요? 이런 위기가 이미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엠디엔그룹 같은 경우도 홈플러스 가양점 포함해서 열 개 점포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사십칠만 제곱미터 규모니까 엄청나죠? 근데 여기 이거 인수할 때 홈플러스의 임차 기간 십 년 넘게 이렇게 임대료 받는 걸 전제해서 칠천구백억에 샀는데 지금 이 임대료 안 들어오게 생겼으니 난감해졌습니다. 들어올 돈이 안 들어올 상황에 처했으니 유동성 부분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홈플러스 돈 빌려가지고 이렇게 운영해 왔고 이자 내다가 내 상황이 안 되니까 사실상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신용등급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빌려 쓴 돈의 만기는 계속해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죠. 무리해서 빚으로 규모를 유지해 왔던 것들이 이렇게 한 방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돈 빌려준 기관들 지금 돈 제대로 못 받고 있죠. 저축은행 건설업 대출 연체율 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 년 새에 아홉 배나 증가를 했어요. 이십이 년 말에 이 퍼센트 정도 연체했었는데 지금은 저축은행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가까이 연체가 늘어났습니다. 농협을 포함한 상호금융권도 연체율 지금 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고 보험사, 은행사 비율은 낮지만 이들 또한 연체율이 이 년 사이에 상당 부분 증가를 했습니다. 건설업 대출의 연체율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 이유, 건설 경기가 안 좋고 피에프 부실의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돈이 없으니 돈을 못 갚는 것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내 건설사 절반은 벌어들이는 돈으로 이자도 감당하지 못하는 좀비 기업 상태인 것 달라지지 않았어요.
여기에 원자재 가격은 상승하고 돈이 없으니 착공도 제때제때 못하고 수익성은 떨어지고 부동산 피에프발 연쇄 부실, 이걸 막아낼 방법은 없습니다. 또 건설사들 시행사가 돈 빌렸을 때 지급보증하고 책임준공 의무 지고 이렇게 피에프 사업에 신용을 걸었는데 이들이 무너지고 있으니 그 부담을 고스란히 맡고 결국 버티지 못하고 부도로 이어지는 기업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대출을 포함한 부동산업 대출 연체율, 이 부분도 저축은행 같은 경우 십육 퍼센트, 상호금융 같은 경우 구 퍼센트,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열두 배나 상승할 정도로 지금 아무도 돈을 못 갖고 있습니다. 금융회사의 건전성이 악화될 수 있는 구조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부실의 크기는 더 커져 있는 상태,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계속 해온 얘기죠. 부동산 시장이 과열될 수 있었던 건 단기간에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풀린 유동성 때문이었는데 그 유동성이 조금 조여지고 나니까 여실히 그 부실은 드러나고 있습니다. 피에프의 위기 문제 해결 안 되는 이유, 그들이 원하는 금액에 분양이 되어야 또 물건이 팔려야 해결이 되는데 안 되니까 버티다가 무너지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중소건설사들 이미 손들고 있고 대기업들 또한 유동성 위기 때문에 본사 사옥을 팔 정도로 절실히 자금 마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돈 빌려준 금융기관들도 지금 믿었던 큰 회사들마저 무너지는 상황을 맞이하니 손실을 흡수하기 위한 자금 더 많이 쌓아야 하고 대출은 더 깐깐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관계로 얽혀 있습니다. 돈 빌려준 금융기관 같은 경우 일단 시공사를 뒷배로 세웠으니까 여기서 받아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건설사들 이미 벌어서 이자도 못 내는 수준인데 무슨 수로 이걸 막아낼까요? 결국 이들 또한 손실을 감내해야 합니다. 담보를 잡았다고 하지만 팔리거나 아니면 누군가 그만큼의 돈을 대출해줘가지고 넘기는 형태, 이거 아니면 안 되는데 은행들 건전성 문제에 직면한 상황에서 더 안 빌려줍니다. 이렇게 빚으로 거품을 키워놨던 시장 유지가 안 되고 무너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거품의 크기는 유지될 수 없고 기업의 문제들 이제 우후죽순처럼 불거지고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가계 같은 경우는 이미 피눈물이 진행 중입니다.